지금 보시는 모델은 Z4 M40i고요. 외장 컬러는 이게 스카이스크래퍼 그레이입니다. 뭐 20i랑 40i랑 차이점이 있다면 휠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고요. 시트 컬러는 이제 마그마 레드 시트고요. 이것도 굉장히 또 귀한 모델이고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오픈카는 무조건 2인승을 타야죠. 4인승 뭐 440i 컨버터블이라든가 뭐 420i 컨버터블 이런 거는 좀 진정한 컨버터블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. 이 진짜 컨버터블 원하시면 2인승을 타시는 게 맞습니다. 지금 요거 전시차 딱 한 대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또 바로 출고해 드릴게요. Z4 M40i 스카이스크래퍼 그레이, 그리고 10주년 로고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휠이랑 보닛이랑 굉장히 또 귀한 거니까요. 하실 분만 전화 주십시오. Z4 M40i.